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하루를 선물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품게 하시고 사랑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할 수 있는 영생을 소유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나를 사랑하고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그들의 만남을 통해서 내 주변에 그들이 있는 것만으로도 나에게 큰 격려가 되고 위로가 되었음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내가 오늘 존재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다른 누군가에겐 큰 힘이 되고 격려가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따라 고백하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심을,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다른 이들과 내가 한 가족임을 기억합니다. 다른 이들을 형제요 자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의 성품이나 됨됨이 때문이 아니라 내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사람과의 관계가 기쁘고 즐거울 수는 없겠지만 불편한 사람과의 관계도 조금씩 풀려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강진으로 가족과 삶의 터전을 잃은 이들의 충격과 고통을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그들의 눈에 눈물을 닦아주시며 도움의 손길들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들이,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이 밤의 꿈속에서라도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육신의 고통과 삶의 무게로 힘들고 어려운 이들에게도 이 밤에는 평안한 잠을 주셔서 육체의 쉼과 마음의 평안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있는 가족들을 돌보는 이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 밤에 평안한 잠을 통해서 쉼과 회복을 얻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이 세상에서의 마지막이 되어도 감사합니다. 이 땅에 남겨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주님께 맡깁니다. 내일 아침 이곳에서 다시 눈을 뜨게 되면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신 주님께 감사함으로 소중한 하루를 내게 주신 사랑하는 이들을 마음껏 사랑하고 섬기는 데 사용하길 원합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가 내 마지막 기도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밤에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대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